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짠! 귀여운 친구들이 새롭게 나왔네요. 그리고 또 상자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바로 이 카이주니어 상자에서 이 카이주니어들을 뽑을 수 있는 그런 상자인데요. 자, 뽑기 상자가 나왔으면은 뽑기 상자깡을 하는 게 국룰이죠. 오늘 상자깡을 해서 한번 이 카이주니어들을 뽑아볼 텐데요. 전설 카이주니어가 1%입니다. 와, 상당히 확률이 낮은데 과연 전설 등급의 1%짜리 스코칭 카이주니어를 뽑을 수 있을까요? 그 전에 먼저 또 이번에 새롭게 나온 펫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로벅스 펫인데요. 캐빗이라는 친구입니다. 동글동글하고 통통하니 굉장히 귀여운 비주얼을 갖고 있는 친구인데요. 요 캐빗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상자깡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 캐빗은 490 로벅스로 구매할 수 있고요. 짠! 바로 요 친구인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등치가 있네. 등급은 울트라 레어 초희귀 등급입니다. 하하, 물약 먹는 모습 굉장히 귀엽죠? 큰 귀를 팔랑팔랑 흔들면서 음식을 먹네요. 짠! 오! 하하하, 귀엽다 이 친구. 일단 덩치가 생각보다 덩치가 있고요. 요거 타기 모션인데 탈 때 이렇게 귀가 바람에 날리듯이 뒤로 제껴지면서 펄럭입니다. 와, 이 손뭉치 같은 꼬리털도 있고요. 그리고 볼에 볼터치도 있고 볼 옆에 이거 뭐냐? 손뭉치가 또 볼에 붙어있네요. 그리고 통통한 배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자, 이게 고양이와 토끼의 혼종이라고 했었는데 고양이와 토끼만의 그 귀여운 매력을 잘 살려서 나온 것 같아요. 날개 모션도 한번 볼까요? <laughs> 좀 특이한 게 얘가 워낙 뚱뚱하다 보니까 날개가 있긴 있는데 날개가 가려졌어. 날개가 되게 잘 안 보입니다. 얘는 이 귀가 펄럭여가지고 날개가 따로 생기는 것보다는 그냥 투명 날개로 날개를 없이 사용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날개가 없으니까 마치 요 큰 귀로 하늘을 나는 것 같죠? 참고로 이 캐빗은 일본의 유명한 고전 애니메이션이죠. 이웃집 토토로에 나오는 요 동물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그런 펫인 것 같아요. 상당히 귀여운 비주얼을 갖고 있는 친구라 이 네온일 때의 모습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자, 네온 캐빗 한번 볼까요? 오, 주황색, 옅은 주황색의 네온 빛깔을 띠고 있고요. 자, 그러면 캐빗의 트릭 동작도 한번 볼게요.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옆으로 회전을 하고요. 회전을 할 때 날개가, 날개가 아니죠. 긴 귀가 활짝 펴집니다. 그리고 트릭 2번은 오, 역시 긴 귀를 이용한 귀여운 동작인데요. 긴 귀를 활짝 펼치고 프로펠러처럼 회전을 하면서 위로 상승을 하네요. 자, 현재 캐빗은 한 타물 3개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네요. 여기도 타물 3개 제시고, 캐빗이 지금 거래가 많지가 않아서 정확한 가치는 알 수가 없는데요. 지금 요 카페, 입양 카페 분위기를 보면은 한 타물 3개 정도로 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캐빗이 요즘 그래도 가성비 좋은 초희귀 등급의 로벅스 펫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상당히 귀여운 비주얼을 갖고 있어서 요것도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오르지 않을까, 네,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요. 빵!
짜잔! 그럼 지금부터 카이 주니어 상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요 네 마리 다들 되게 개성이 넘치는 <laughs> 공룡들인데, 일단 이번에 전설 등급의 카이 주니어가 두 마리가 있거든요. 프라이멀과 스코칭인데 확률이 차이가 제법 납니다. 특히 이 친구 1%라 네, 정말 뽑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일단 30개의 카이 주니어 상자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30개 중에서 스코칭 카이 주니어가 나오면 대박인데요. 과연 뽑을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자 열려라. 짠짜라짠! 카이 주니어. 네, uncommon 등급의 카이 주니어 나왔고요. 얘가 근데 왜 네온으로 빛나지? 은은하게 네온으로 빛나네요. 자, 가장 낮은 등급의 이제 카이 주니어가 나왔는데요. 타물까지 먹여봐야겠죠? 자, 쿵쿵쿵쿵쿵. 약간 진동이 느껴지는 그런 걸음걸이네요. 앞발을 살짝 내리고 그리고 씩씩하게 걸어가는 모습이고요. 자, 요 타기 모션은 아마 이 네 마리가 전부 다 똑같지 않을까 싶은데, 네, 나머지 펫들 뽑아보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상자 오픈합니다. 짠짜라짠. 자, 이번에도 카이 주니어 uncommon 나왔고요. 이 uncommon 카이 주니어가 70%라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세 번째 오픈합니다. 세 번째는 역시 uncommon 카이 주니어 나왔고요. 네 번째 오픈합니다. 수리수리 정수리. 이번에도 uncommon 나왔고요. 이렇게 해서 카이 주니어 네온 재료는 모았습니다. 예! <laughs> 억지로 긍정회로 한번 돌려봤고요. 자, 다섯 번째 상자 오픈합니다. 열려라 열려라. 이번에는 또 uncommon. 자, 여섯 번째 오픈합니다. 수리수리 정수리. 또 uncommon. 일곱 번째 오픈합니다. 짠짜라짜. 일곱 번째도 uncommon <laughs> 나왔고요. 자, 이제 7개를 뽑았고요. 7개가 모두 카이 주니어가 나왔고, 자, 그냥 완전 단순하게 <laughs> 계산하면은, 자, 70% 7마리 이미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toxic 카이 주니어가 나와야 되는데, 자, 여덟 번째 과연 uncommon 말고 다른 게 나올까요? 짜잔! Uncommon 완전 똥손. 오늘 왠지 불안합니다. 자, 아홉 번째 오픈합니다. 이번에는 또 uncommon. 야, 오늘 망했다 망했다. 자, 10번째입니다. 야, 이 10번째에선 좀 다른 거 나와라 제발. 이번에도 uncommon. 야, 큰일난데 이거. 이렇게 해서 10마리 연속으로 해서 다 꽝이 나왔습니다. 아, 물론 꽝이어도 요 파란색 카이 주니어 상당히 귀여워요. 그런데 이제 그만 만났으면 좋겠다. 자, 11번째 열어볼게요. 짠짜라짠. 아, 큰일났네. 18번째도 꽝. 와, 이거 오기가 생기네. 19번째.
19번째 드디어 나왔다. 와, 진짜 울트라 레어 등급의 톡식 카이 주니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정말 힘들게 힘들게 나왔고요. 19번째 만에 나온 톡식 카이 주니어. 녹색에 그 다음에 약간 머리에 이 골판이 약간 암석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요 골판이. 타기모션. 타기모션은 아까 전에 uncommon 등급의 카이 주니어랑 똑같네요. 자, 그럼 20번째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20번째 도 역시 꽝. 21번째입니다. 21번째. 오, 레전더리 나왔다. 드디어. 빵빵. 우와, 21번째 만에 레전더리 프라이멀 카이 주니어가 나왔습니다. 5% 확률의 프라이멀 카이 주니어인데요. 요 친구는 보라색을 하고 있고요. 약간 고집 있어 보이는 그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어요. 쿵쿵쿵쿵. 아, 역시 타기 모션은 다 똑같은가 보다. 1% 확률의 저 전설 스코칭 주니어는 뭔가 좀 다르려나? 일단 좀 기대를 해볼게요. 이제 전설도 뽑았고 스코칭 주니어 1%짜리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자, 22번째 상자입니다. 짠짜라짠! Uncommon 나왔고요. 29번째, 29번째 수리수리 정수리. 레전더리인데, 아, 프라이멀 카이 주니어네요. 아, 아쉽다. 전설인데 5%짜리 전설이야. 근데 이제 상자는 딱 한 개 남았습니다. 이거 어떡하면 좋냐? 자, 마지막 상자인데요. 제발 1% 확률의 전설 등급 스코칭 카이 주니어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주의 기운을 모아 모아서, 이야, 마지막 상자니까 전설 스코칭 주니어 꼭 나와라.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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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리. 짠짜라짠. 아, 울트라 레어. 그래도 꽝은 아니네요. 못 뽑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미리 거래로 하나 구해놨습니다. 짠! 스코칭 카이 주니어. 자, 일단 물량 먹이고 한번 살펴볼까요? 얘는 날물까지 먹여볼게요. 짠! 뭐 컬러도 색깔도 네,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굉장히 눈에 띄는 색깔이기도 하고요. 특히 요 골판 부분이 이렇게 노란색에서 주황색으로 색이 서서히 바뀌어서 상당히 고급져 보입니다. 타기 모션. 아, 타기 모션은 네, 모든 카이 주니어가 다 똑같네요. 날개 모션. 날개 모션에서는 이렇게 날개가 생기고요. 익룡 날개? 아, 얘 공룡이니까 익룡 날개를 붙여볼까? 짠! 익룡 날개입니다. <laughs> 은근히 잘 어울리네요. 네, 이 스코칭 카이 주니어는 제가 탐을 3개로 거래를 했는데요. 생각보다 가치가 꽤 높죠? 1셋 가치면은 지금 490 로벅스짜리 로벅스 펫인 요 캐빗이랑 가치가 똑같다는 건데, 야, 운 좋아서 이거 뽑으면 정말 대박이네요. 근데 아마도 요 카이 주니어는 시간이 지나면 좀 가치가 내려갈 겁니다. 그러니까 상자에서 이 스코칭 카이 주니어를 뽑았으면 바로 거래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빵신은 오늘 30개의 상자를 열어봤지만 이 카이 주니어 뽑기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빵구들은 원트에 이 스코칭 카이 주니어를 뽑기를 바래요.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